자, 대표 일 번. 다음 곡선의 어, 오목과 볼록을 조사하고 변곡점을 구해주세요 라고 했네. 자, 오목 볼록 조사하고 변곡점 조사하기 위해서 두 번 미분하는 거다, 그지? 일 번부터 한번 해볼게. f prime x. 자, 한번 미분해주면 사 엑스 세제곱에 마이너스 사 삼십이 엑스 제곱이 되겠네. 자, x, 아, 미안. 두 번 미분해야지. 투 prime x. 자, 미분하면 십이 엑스 제곱에 마이너스 이십사 엑스가 되겠네. 이렇게. 자, 이를 십이 엑스로 묶으면 엑스 마이너스 이가 되겠고, 자, 최고차항이 양수니까 아래로 볼록이고 영하고 이에서 만나는 거다, 그지? 자, 지금 나는 투 프라임을 그리고 있는 거야. 자, 얘가 영이고 얘가 이인 거다, 그지? 되겠네, 오케이? 어. 자, 얘가 지금 그린 거는 이제 투 프라임이야. 에프 투 prime x를 그린 거다, 그지? 자, 플러스 마이너스 플러스니까 어, 여기에서 요 앞에서 뭐니? 투 프라임 양수인 건 기울기의 증가니까는 뭐니? 아래로 볼록이 왔다, 그지? 아볼 되겠고, 자, 여기에서는 뭐야? 영에서 이에서는 투 프라임 음수니까 기울기가 감소하고 있기 때문에 뭐니? 위로 볼록이다, 그지? 위로, 어, 위볼. 자, 그리고 여기서는 투 프라임 양수니까 역시 똑같이 아볼 되겠다, 그지? 되겠니? 어. 자, 그리고 영하고 이에서 이제 부호가 바뀌니까 투 프라임 부호가 바뀌니까는 변곡점이 되는 거다, 그지? 되겠나? 오케이? 자, 그래서 영 집어넣고 이를 집어넣어 봐야 되겠네. 에프 영 집어넣으면 칠이네. 영 집어넣으면 영, 영 되니까. 그리고 에프에 이를 집어넣게. 자, 이 집어넣으면 계산 좀 생략할게. 이 집어넣으면 마이너스 구가 나온다. 자, 그래서 이제 어, 마이너스 무한, 아이고, 무한대에서 영까지 이거 하고, 그리고 어, 이에서부터 무한대까지, 이에서부터 무한대까지. 이때는 뭐니? 얘네들이 아래로 볼록이다, 그지? 이때는 아래로 볼록입니다. 이렇게 되겠고, 자, 그리고 영에서 이까지, 영에서부터 이까지는 뭐니? 위로 볼록입니다. 위볼. 이렇게 되겠다. 자, 그리고 어, 변곡점도 구해라 그랬으니까 변곡점은 변곡점 변곡점은 영 콤마 칠하고 부호가 바뀌었으니까 변곡점 되는 거야. 그리고 이 마이너스 구입니다. 이렇게 되겠네. 자, 만약에 부호가 안 바뀌면 변곡, 변곡점 안 되는 거야. 어, 영 되는 부분에서 이제 부호가 바뀌어야지, 투 프라임의 부호가 바뀌어야지 변곡점이 될 수 있는 거다. 자, 이 번 한번 보자. 이 번. 자, 일단 미분 한번 해주면 f prime x 미분하자. 미분해주면 앞에 거 미분하면 일이고 이엑스 되겠네. 자, 뒤에 거 미분하면 이엑스니까 엑스 마이너스 일 이렇게 되겠네. 이게 x. 어, 다시.
이엑스 이렇게 된다, 그지? 자, 그러면 이엑스를 묶어주면 요게 일이니까는 x의 이엑스 이렇게 계산되는 거 보이겠니? 그러면 얘가 어, x의 이엑스 이렇게 되겠다, 그지? 자, 이 prime 한 번 더 미분할 거야, 얘를. 자, 앞에 거 미분하면 일이니까 이엑스고 더하기, 자, 뒤에 거 미분하면 그대로니까 x의 이엑스 되겠네, 그지? 그래서 이엑스 묶어주면 일 플러스 x의 이의 x 이렇게 되겠다, 그지? 자, 여기서 우리가 이엑스라는 거는 무조건 플러스인 거 되니? 자, 그러면 부호 판단에는 의미가 없으니까 요것만 판단해주면 되겠네. 저 일 차식만 그려주면 되는 거야. 이렇게 올라간 녀석이다, 그지? 자, 그리고 얘는 마이너스 일 대 영 되는 거다, 그지? 그래서 마이너스 플러스 되겠고, 요 점에서 뭐가 되니? 변곡점이 되는 거다, 그지? 그리고 자, 투 prime 음수니까네 기울기가 감소하고 있으니까 이렇게 위, 뭐야? 위로 볼록 모양이다, 그지? 아, 위로 볼록, 위볼이 되겠고, 자, 투 prime 양수면 기울기가 증가하고 있으니까 아래로 볼록 아볼 되는 거다, 그지? 되겠나? 음. 자, 그러면 이제 f의 마이너스 일 값을 한번 구해보자. 마이너스 일 집어넣으면 어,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이의 이다, 그지? 마이너스 이분의 어, 이가 되겠다, 그지? 마이너스 일 집어넣었을 때. 음. 자, 그러면 이제 한번 해보면 마이너스 무한대에서 어디까지? 마이너스 일까지는 어, 위로 볼록이고 위볼, 그리고 마이너스 일에서부터 무한대까지는 아래로 볼록입니다. 이렇게 되겠네. 자, 그리고 어, 변곡점은 변곡점 변곡점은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이분의 이가 됩니다. 이렇게 적어주면 되겠다. 자, 대표 이 번. 자, 이거의 변곡점의 좌표가 일, 마이너스 일이래. 어, 자, 변곡점의 좌표. 자, 어쨌든 이제 좌표니까는 얘를 이제 대입할 수 있겠다, 그지? 요거랑 변곡점이니까는 이 prime 일이 뭐 된다? 영 된다는 거. 요거 두 개 이용해서 풀겠다는 거야. 자, 첫 번째는 f에 일 집어넣으면 마이너스 일 되겠고, 그리고 두 번째는 에프 투 prime 어, 일이 뭐 된다? 영 된다는 거 두 개 이용해서 풀도록 할게. 자, 일 집어넣으면 f에 일 집어넣으면 a 플러스 b에 플러스 일, 얘가 마이너스 일이네. 자, 그러면 a 플러스 b가 마이너스 이가 되겠고, 자, 이 prime 일단 한번 미분하자. f prime x 미분해주면, 자, 삼 에이엑스 제곱 더하기 이 비엑스 플러스 일 이렇게 되겠네. 자, 한 번 더 미분할게. 이 prime 구해야 되니까 에프 투 prime x는 어, 육 에이엑스 더하기 이 비가 되는데 여기에다가 뭘 집어넣으면 일 집어넣으면 육 에이 플러스 어, 이 비가 되는데 얘가 얼마라고? 영 된다 이 말이야. 그지? 되겠니? 자, 그러면 이제 b라는 녀석이 마이너스 삼 에이가 되겠네. 요거 약분해주면 삼이다. 그지? 넘기면 마이너스 삼 에이. 자, 그래서 여기다 그냥 대입하면 되겠다. 그지? 자, b에 마이너스 삼 에이를 대입하면 마이너스 삼 에이, a니까 마이너스 이 에이가 마이너스 이니까 a가 일 되겠다. 그지? 되겠니? A가 일 이렇게 되겠고, 자, a가 일이면 b는 여기 a다 일 집어넣으면 b는 아, 마이너스 삼 이렇게 구할 수 있겠다. 그지?